있어야죠. 없으면. 예전에는 또 없이도 했었잖아요. 다마스 같은 경우는 없이도 했는데.
거기에 그 흰 넘버 들어와서 많이 걸려요. 그거 서로 신고하던데.
예. 지나가다가 그런 것만 눈에 보이나 봐요. 뭐 자가용 남바가 집만 문짝만 따면 바로 신고해요.
아,
다마스 밴에다가 이 차에다가 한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다르려고요.
영업용 보험은 이제 얼마 나올지 모르고.
아, 예, 보험은 제가 저기 그전 거에 없기로 했어요, 제가.
아, 지금 살아 있어요?
예, 예.
그 보험이? 아, 일로 옮겨가면 되겠네요.
네네네네.
영상 많이 보셨죠?
네네.
네. 오늘은 계약금만 주시고, 그다음 접수가 되면 그때 요 잔금, 네, 그렇게 이렇게 하고, 요것도 이름하고 사인하고 한번 해주시고.
네. 네. 아, 예. 그럼 한 열흘 정도 걸리는 건가요?
열흘 그 정도 걸리죠. 내일 바로 접수해 드릴게요.
내일요? 예.
빨리 하려면 오늘은 아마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네, 내일 바로 접수하면, 없이 하는 데는 더 오래 걸리죠.
아, 네네네. 내일이라도.
또 서류 받고 뭐 하고
음,
중간에 이제 중개하시는 분들은 저희는 바로바로 이제 처리되니까.
예. 그래서 이게 영업용 남바는 안 사봐가지고 엄청 검색을 했죠.
아,
육성재.
여기서
예, 제가 일하는데 필요해가지고.
있어야죠. 없으면. 예전에는 또 없이도 했었잖아요. 다마스 같은 경우는 없이도 했는데 요즘에.
제가 군포에 있거든요.
예. 아, 주소지만 일로 되어 있는 거예요?
군포에서 아, 아니요. 제가 일하는 데가 군포예요. 제가 이제 업체를 하나 끼고 제가 이제 뭐 물건 이렇게 물류 대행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그 흰 넘버 들어와서 많이 걸려요.
예.
그거 서로 신고하던데 아저씨들.
예. 예. 아니, 일반인들이 뭔 관심이 있어요.
예.
저게 노란 남반지 빨간 남반지 관심 없어요.
예. 예.
우리는 아시는 분들이 그것만 보고 눈에 그것만 보이니까.
예. 그 다마스 오신 분이 신고해서 잡혀갔어요.
들어오면.
바로 신고하던데 경찰에. 예.
요즘 금액도 상당해요.
예. 그래서 저도 지금 이거 하는 거예요.
무조건 해야죠.
그러니까 저희 거래처에서 이 퀵이 나오거든요, 물건이. 그러니까 이제 사는 건데.
요즘에 단속이 심하. 전화하면 바로 와요.
예.
경찰이 와가지고 가서 저거 하고 이제 시로 이제 넘어가는 거죠.
예. 맞더라고.
이삿짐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예.
지나가다가 그런 것만 눈에 보이나 봐요. 뭐 자가용 남바가 집만 문짝만 따면 바로 신고해요.
아, 아, 그래요. 그것도 이삿짐도.
예, 이삿짐 같은 경우도
아, 근데 그거는 진짜 그렇게 해야지.
당연하죠.
어? 뭐 우리는 돈 있어서 뭐 이거 사나 이거 다 먹고 살려고 하는 건데.
영업하는데 이게 다 맞습니다. 예.
그럼 그거 내일 준비해서 같이 드리면 되는 거죠?
예, 예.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 테니까 이렇게 해서 이분도 팔 때도 이런 거 다 봤나.
예. 예, 예, 예.
근데 여기는 차 남바가 찍혀 있어요.
아,
전 거는 사장님은 배로 찍혀 있어서 그거하고는 별개로 다시 가입을 해요.
예, 예. 아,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나가보시죠.
네.
저거 견적 건물.